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투두메이트 어플리케이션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투두메이트의 제작자는 노멀 크러쉬를 모티브로 해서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했다고 하였습니다. 노멀 크러쉬는 보통이라는 뜻의 노멀과 반하라, 반하다라는 뜻의 크러쉬를 합쳐서 만든 단어인데요. 자신을 포장하고 남에게 보여주는 식의 화려함에서 벗어나서 평범하고 보편적인 일상에서 행복과 만족을 느끼는 사람들을 위한 어플리케이션이라고 합니다. 어, 단순히 투두메이트를 설치해서 이를 관리하는 것 자체가 일상을 공유하게 하고 대화 없이도 서로를 응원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어, 투두메이트는 스케줄러의 기능과 사회관계망 서비스, 즉 에스엔에스의 기능을 합친 어플리케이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기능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기, 가장 대표적으로 오늘 할 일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어, 할 일을 카테고리에 나누어서 해야 될 일을 항목별로 절-, 정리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일기를 기록할 수 있습니다. 어, 날짜별로 어, 아이콘과 일기, 사진 등을 사용해서 일기를 꾸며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목표별로 색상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어, 아주 많은 색상들 중에 하나를 골라서 카테고리마다 다른 색상으로 구별할 수 있고, 이를 통해서 더 가시, 가시성이 높은 to-do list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모든 기기에서 자동 동기화가 된다는 것입니다. 위젯이나 워치, 아이패드 또는 웹, 특히 피씨에서도 가능하도록 하여서 여러 기기에서 완벽하게 동기화가 돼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나중에 할 일은 보관함에 넣는 기능도 있습니다. 단순히 하루하루의 to-do list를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나중에 어떤 일을 해야 할지 적어야 할 때는 다른 카테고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서로 응원하는 좋아요 기능이 있습니다. 친구를 맺은 사람과 또는 팔로워, 팔로잉 관계를 맺은 사람과 어, 스티커나 좋아요 기능을 통해서 서로를 응원하고 공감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위젯도 지원합니다. 위젯을 지원해서, 음, 앱을 특별히 들어가지 않아도 오늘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차근차근히 살펴볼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투두메이트를 왜 추천하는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눈에 보이는 to-do list라는 이름입니다. 여러 색의 조합과 카테고리 분류 등의 기능을 통해서 할 일을 쉽게 파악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우리에게 리마인드 해준다는 것입니다. 어, 팔로워나 친구들이 한 일을 체크하면 저에게도 알림을 주는 기능을 통해 to-do list가 있다는 것을 잊지 않고 다시 시작하도록 해줍니다. 그 다음으로는 지루하지 않은 성취감입니다. 단순히 to-do list를 체크하는 것이 아니라 친구들과 좋아요 기능을 통해 감정적인 교류가 가능하여서 지루하게 할 일을 하나하나 하는 것보다는 서로의 교류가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다음으로는 to-do list로 어, 해야 할 일과 일기까지 한 손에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한 가지 기능을 수행하는 것을 넘어서 하루를 기록하는 기능까지 하나의 앱으로 여러 기능을 수행합니다. 버튼 하나로 할 일과 일기를 전환 가능하면서 편리하게 여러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투두메이트에 대해 설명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